But that's alright. Hush.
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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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 송충입니다. 저번에 못 만든 마법부대 결국에 만들었습니다.
야, 지금 뭐
자, 여러분 왔습니다. 저번에 이거 용암동굴까지 갔었죠. 하고 우리 지금 흑요석이 여섯 개 남았거든요. 생각해보면 이제 지금 지옥문을 만들어서 가야 돼요. 근데 두 개, 두 개 하면 두 개, 그러면 네 개를 쓰잖아요? 그러면 두 개가 남는데 두 개 더 캐야 돼요. 자, 빨리 킬게요. 음, 레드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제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좀 자, 자고, <clears throat> 자고, 더블유 더블유. 자고 이제 지옥문을 만들겠습니다. 지옥문. 자, 자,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서 좀, 어, 이, 삼, 사. 여기다 가고, 원, 투. 고! 자! 됐다. 이제 부싯돌과 부시만 있으면, 잠깐. 부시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 뭐야, 잠깐만. 철은 있는데. 부시가 없잖아.
.
어, 자갈 여기 있나? 자갈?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있었네. 드디어 자갈 패키지를 할 수 있겠군. 여기서 사서, 사서 부싯돌 한 개라도 나오겠지? 나왔다! 드디어! 일단 자갈은 넣어두자. 자, 오늘 지옥 갈 겁니다, 여러분. <laughs> 드디어 나도 이러모님처럼 지옥을 간다. 아... 오, 바로 앞에 요새다! 오, 이렇게 좋을 수가? 어, 근데 떨어질 것 같다. 떨어지면 나 죽는 거 아니야? 자, 다시 우리 집으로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집으로 오는구만. 좋았어. 다시 갈게요. 그렇다면 말이죠. 떨어져! 자, 여러분 드디어 요새 들어왔습니다. 빨리 좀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뭐 그 뭐지? 파글란 요새인가? 피글린인가? 어쨌든 있습니다. 이거 이거 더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횃불이 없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지옥 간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송바!